좋아하는 사람 앞에만 가면 이상하게 마음이 먼저 들뜨고 머리보다 가슴이 먼저 움직였던 경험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중년의 감정 회복과 인간관계 상담을 꾸준히 도와온 이정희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본심을 숨기지 못할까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눈빛 하나, 목소리 한 톤, 작은 스킨십과 배려까지 말 한마디 없이도 전해지는 그 마음의 진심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몸이 반응한다. 본능적으로 다가가는 스킨십의 순간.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말보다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남자 역시 진심을 숨기려 해도 어느 순간엔 이미 행동으로 다 드러나 있곤 하죠. 특히 본능적으로 다가가는 스킨십은 가장 대표적인 신호 중 하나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김모 씨는 직장 동료와 자주 마주치며 친해졌습니다. 특별한 말을 주고받은 적은 없지만 어느 날 문득 그녀가 얘기할 때마다 그의 손이 자주 어깨나 팔에 머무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처음엔 우연인가 싶었지만 반복되니 무의식적인 끌림이라는 걸 느꼈죠. 남자는 관심 있는 여성 앞에서 이유 없이 가까이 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할 때 조금 더 다가서고 웃을 때 가볍게 손을 툭 건드리고 자리에서 일어날 때 무심히 등을 터치하는 행동들. 이런 스킨십은 의도적으로 하기보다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몸이 반응한 결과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스킨십의 자연스러움입니다. 억지스럽지 않고 흐름에 맞게 터치가 이어진다면 그건 본심이 무심코 드러난 순간일 가능성이 크죠. 심리학에서도 사람은 호감 있는 대상과의 물리적 거리를 좁히려는 경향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를 심리적 근접성이라 부르는데요. 남성이 평소보다 가까운 거리에서 말을 건다거나 말끝마다 가볍게 스치는 동작을 반복한다면 그건 단순한 버릇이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이런 사람이 있진 않나요? 스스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스킨십이 반복된다면 그건 그의 마음이 이미 말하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스킨십은 말보다 솔직한 신호입니다. 때론 조심스럽게, 때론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만 그 속엔 당신이 좋아요라는 마음이 숨겨져 있죠. 이. 은근한 눈빛 교환, 시선이 머무는 곳은 정해져 있다. 사람의 감정은 눈빛에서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말보다 빠르고 행동보다 솔직하죠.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를 바라볼 때 그 시선은 말보다 많은 걸 이야기합니다. 대구에 거주하는 사십구 세 이 모 씨는 모임에서 자주 마주치던 남성의 눈빛이 어느 순간부터 다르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대화 중 눈이 자주 마주치고 시선을 피하지 않은 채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었죠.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땐 눈이 자주 그 여자에게 머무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은근한 시선은 흔히 사랑의 신호라고 불립니다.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눈길이 더 자주 가는 건 인간의 본능입니다.
특히 남성은 마음을 들키고 싶지 않으면서도 눈으로는 계속 그 사람을 찾게 되죠. 단순한 눈맞춤을 넘어서 자주 시선을 주거나 아무 말 없이 눈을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졌다면 그건 단순한 예의나 습관이 아닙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자주 마주치는 시선은 호감을 형성하고 감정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시선이 머무는 장소입니다. 관심 없는 사람에겐 시선을 분산시키거나 무심코 피하지만 좋아하는 사람 앞에선 얼굴을 오래 바라보게 됩니다. 특히 눈과 입 주변 표정의 변화를 따라가는 시선이 자주 포착되죠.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의 눈빛에서 그런 따뜻한 집중을 느낀 적 있나요? 우연히 마주친 시선이 자꾸만 겹친다면 그건 운명이라기보다 감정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눈빛은 거짓말을 못합니다. 말로는 아무렇지 않다고 해도 그 사람의 눈은 이미 마음을 고백하고 있을지도 모르죠. 삼. 목소리 톤부터 달라진다. 부드럽고 낮아지는 이유. 사람은 좋아하는 이 앞에서 목소리부터 바뀝니다. 아무리 숨기려 해도 감정이 실린 말투와 톤은 자연스럽게 드러나죠. 특히 남성의 경우 관심 있는 여성 앞에서는 목소리가 유독 부드럽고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박 여사님은 직장에서 자주 통화하던 동료가 어느 날부터 유난히 말투가 부드러워졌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예전엔 딱딱하고 짧았던 대화가 조금씩 길어지고 말끝에 여운이 남기 시작했죠. 처음엔 단순한 변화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그 남성은 그녀에게 호감을 품고 있었습니다. 목소리는 감정을 담는 그릇입니다. 좋아하는 사람 앞에 서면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더 다정하게 보이고 싶어지기 마련이죠. 심리학적으로도 낮은 목소리 톤은 친밀감을 높이고 신뢰를 전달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이 무의식적으로 이런 변화를 보입니다. 말할 때 톤이 내려가고 속도가 느려지며 단어 선택도 부드러워집니다. 평소보다 더 친절하게 말하려 하고 말투에 살짝 웃음기가 섞이기도 하죠. 이건 단순한 말버릇이 아닙니다. 감정이 실린 목소리는 듣는 사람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상대방의 목소리를 들으면 무의식적으로 호감 여부를 판단하게 되고 그 톤에 따라 기분도 바뀌게 되죠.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유독 마음이 편안해지거나 따뜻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감정이 묻어나는 목소리의 힘입니다. 남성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가장 먼저 목소리로 감정을 드러냅니다. 말은 다정해지고 톤은 부드러워지며 그 안에 담긴 마음은 듣는 이에게 고스란히 전해지죠. 사. 괜히 칭찬하고 챙긴다, 관심 있어요를 말하는 행동. 남자가 진심으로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마음보다 먼저 입에서 따뜻한 말이 나옵니다. 괜히 칭찬을 하거나 필요 이상으로 챙기려는 모습. 이런 행동들은 사실 당신이 특별해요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부산에 사는 마흔여섯 세 정모 씨는 동네 독서 모임에서 자주 마주치던 남성에게서 이런 작은 관심을 자주 느꼈다고 합니다.
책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자리에서 그는 유난히 그녀의 생각에 공감하고 소소한 말투나 옷차림을 유심히 칭찬했죠. 단순한 말 한마디였지만 반복되면서 그녀는 이건 그냥이 아니구나 하고 느끼게 됐습니다. 칭찬은 호감 표현의 가장 쉬운 방식입니다. 마음이 가는 사람의 외모, 말투, 취향, 심지어 평범한 일상까지도 특별해 보이게 되죠. 그래서 남성들은 좋아하는 여자에게 유난히 작은 부분까지 칭찬하고 싶어집니다. 또 한 가지 챙기는 행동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날씨가 추운 날 따뜻한 음료를 건네거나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사소한 배려들. 직접 말은 안 해도 이런 행동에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사람은 감정이 깊어질수록 보호 본능이 작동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상대가 편안하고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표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주변에도 괜히 자주 칭찬하거나 필요 이상으로 챙겨주는 사람이 있진 않나요? 이런 관심은 계산이 아니라 진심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남자는 좋아하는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고 그 사람이 웃는 모습을 보면 더 챙겨주고 싶어집니다. 결국 마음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법이죠. 오. 친구들 앞에서 더 티난다. 괜히 흘리는 관심 신호들. 재미있는 건 남자가 혼자 있을 땐 조용히 감정을 숨기려 하다가도 친구들 앞에서는 오히려 더 티를 낸다는 점입니다. 마치 나는 아무렇지 않아라고 말하면서도 행동은 정반대로 움직이죠. 서울에 사는 사십팔 세 김씨는 직장 회식 자리에서 같은 부서 남직원이 유난히 본인을 자주 언급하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우리 팀의 김씨는 정말 꼼꼼하지 않냐? 김씨는 책을 많이 읽는 것 같아서 좋아 같은 말을 다른 직원들 앞에서 자주 하더라는 거죠. 평소에는 조용하던 사람이 친구들 앞에서만 유독 칭찬을 흘리며 관심을 표현했던 겁니다. 남성들은 경쟁심과 동시에 인정 욕구가 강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여성이 있을 경우 그 여자가 다른 남성에게 관심을 가질까봐 무의식적으로 자기 존재를 드러내려 합니다. 친구들 앞에서 괜히 들리는 소리처럼 말하거나 그녀가 있는 자리에선 유난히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려는 것도 이 때문이죠. 또한 친구들이 눈치채길 바라면서도 모르는 척 행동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본인의 감정을 드러내기보단 친구들의 반응을 통해 상대가 어떻게 느낄지를 가늠하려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중개 의사소통이라고 부릅니다. 직접 고백하기 어려울 때 주변을 이용해 감정을 간접적으로 전달하려는 방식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가 사람들 앞에서만 유독 자신을 언급하거나 챙겨준다는 느낌을 받은 적 있지 않나요? 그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감정이라는 이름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남자는 혼자 있을 때보다 친구들 앞에서 더 많이 드러납니다. 오히려 무심한 척, 아무렇지 않은 척 하면서도 그 안에는 당신을 좋아해요 라는 마음이 숨어 있는 거죠. 사람의 마음은 말보다 행동에 먼저 담깁니다.
특히 남자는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지만 진심이 담긴 행동은 숨길 수 없습니다. 자주 마주치는 눈빛, 부드러워진 말투, 스치듯 다가오는 스킨십, 친구들 앞에서 흘리는 칭찬까지 하나하나가 당신이 좋아요라는 무언의 고백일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가 자꾸만 신경 쓰이시나요? 이유 없이 챙겨주고 자꾸 눈이 마주치고 목소리 톤이 달라졌다면 그건 단순한 호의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감정은 말보다 솔직하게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알고 보면 이미 다 보이는 이야기죠. 우리의 눈과 마음이 조금만 더 따뜻해진다면 그 진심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